대부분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하는 곳에 가면 분위기에 이렇게 같이 융화돼서 우리 아이도 공부를 잘하게 될 것이다 <laughs> 많이들 생각하고 계세요. 그런 학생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의 경우는 어땠냐면요. 저는 초등학교가 완전 그 학군지였어요. 그래서 학원 뺑뺑이를 다닌 거예요. 그게 끝나면 같이 놀 친구가 없어요. 다 학원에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남들이 가는 학원에 간 거예요. 그랬는데 공부를 해도 당연히 이제 머리도 별로 안 좋았으니까 이제 별로 이제 106등 하고 했겠죠. 근데 학원은 다니고 이러니까 학교에서 너무 제가 눈에 띄지 않는 아이였어요. 별로 이렇게 뭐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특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제가 엄청 자존감이 그렇게 높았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거든요. 근데 중학교를 이제 넘어가려고 할 때 제가 그때 어떤 결심이 섰는지 모르겠는데 부모님한테 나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날 모르는 곳으로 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5분 거리에 중학교가 있었는데 엄청 크게 육교를 건너면 이제 한 15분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중학교를 가겠다라고 이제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갔어요. 거기에는 저희 초등학교 출신이 반에서 한 명 있을까 말까였어요. 그런 곳을 일부러 선택해 간 거예요. 이제 학부모님도 여기 계신데 알 거예요. 아이가 바로 앞에 있는 5분짜리, 5분 걸리는 학교가 있는데 십몇 분에 혼자 걸어서 간다는 거는 부모님 입장에서도 그때는 중학생 때는 더 엄청 고려 사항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거길 갔는데 그때부터 이제 제가 아, 나 이제 새로운 역사를 써볼 거야 해서 다시 공부 막 뭔가 이제 열심히 해보고 이게 실패를 해봤으니까 다른 A라는 방법 시도하고 A가 실패하면 B 방법을 시도하고 하면서 저만의 이제 어떤 시행착오를 다 이제 겪은 거예요, 중학생 때. 왜냐면 이제 사실 10대 때 친구들의 눈 시선에 이렇게 비교해서 자기 자존감이 이렇게 설정되기도 하거든요, 10대 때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중학교를 선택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때 깨달은 거예요. 이렇게 내가 여기서 자신감과 자존감이 회복이 됐는데 성적이 좋았으니까 외고를 갈 수도 있었어요. 고등학교를 외고나 이런 데를 넣어버리면 내가 여기 고등학교 가서 공부 잘하는 학교 가면 또 자존감이 초등학생 때처럼 낮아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일부러 가까운 곳 뭐 이런 데가 아니라 내신 따기 좋은 곳을 선택을 합니다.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안 거죠. 나는 내신 잘 딸 수 있는 고등학교를 선택을 해서 거기서 무조건 나는 수시로 대학 갈 거야, 이렇게 다짐을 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에 갔어요. 당연히 들어갔을 때부터 착착착착착 이제 성적이 1학년 때부터 또 잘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잘 나오니까 어떻겠어요? 자신감이 또 붙어서 나는 1등급을 놓치지 않을 거야 해서 또 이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그런 동기가 거기서부터 나왔습니다.
어쩌면 저와 똑같은 실력인데도 제가 엄청 공부를 잘하는 고등학교에 갔으면 내신이 3점대? 이렇게 마무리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의 성향을 잘 파악을 해서 우리 중학생 친구들은 내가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옆에 있을 때 시너지를 받는다. 그건 공부 잘하는 학교 무조건 가셔야 되고요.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좀 더 뭔가 내가 잘 할 수 있는, 내가 꽃을 피울 수 있는 환경이 좋을 것 같아. 자기가 알아요. 다 중학생이면 다 알아요. 그거를 부모님이랑 잘 상의를 해서 자신에게 잘 맞는, 자신이 꽃을 피울 수 있는 학교를 잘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